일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앞으로 일은 선택이 된다. 왜일까요? 옵티머스 로봇이 공장, 병원, 물류, 식당까지 사람 일을 대체하기 때문입니다. 인건비 영원 시대 이미 시작됐습니다. 자산 없는 사람부터 먼저 밀려납니다. 머스크의 진짜 계획은 우주입니다. 스페이스X와 xAI 합병, 스타링크 위성 구천 기, 에이아이를 지상에서가 아니라 우주에서 연산하는 시대. 전력 냉각 비용이 영에 가까워지고 에이아이 산업의 가격 결정권까지 가져갑니다. 이천이십육 년 무인 스타십 오 기 발사 도전. 이천삼십 년대엔 자급자족 마즈 칼러니. 그리고 뉴럴링크는 이미 스물한 명 이식 성공. 생각만으로 기기를 움직이고 시각 복원과 신경계 치료까지 확장. 인간과 에이아이의 공생시대가 옵니다. 머스크의 결론은 단 하나. 노동자는 미래에 살아남기 어렵다. 주주가 되어야 한다. 왜? 에이아이 로봇 우주 에너지 생산은 기계가 하고 그 이익은 소유한 사람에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미래 산업을 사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미국 ETF 보유입니다. 큐큐큐, 에스오엑스엑스, 에이아이 로봇 우주 ETF. 이티에프는 곧 자본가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미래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세요. 아래 제목 누르시면 본 강의로 갈 수 있습니다.